airdrop을 받든가 혹은 아이이오에 참여를 하든가 할 때 분명히 쓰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안녕하세요, 땡칠입니다. 자, 이번에는 정말 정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메타마스크의 리네아 mainnet airdrop과 관련한 영상입니다. 얼마 전에 수이가 상장을 했고, 여기 중간에 보시면 세 번째 수이가 있죠. 수이가 상장을 했고 초기 아이이오 조건에 해당하셨던 분들은 현금화를 잘 하셨으면 일 인당 한 이백만 원 가까이 제가 수익을 거두셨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funding round 순위표를 보시면은 메타마스크의 리네아가 더욱더 기대되는 프로젝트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가 이 Galxe 미션을 통해서 포인트를 모을 수 있습니다. 일 주차 미션을 통해서도 포인트를 모았고 이 주차 미션도 마찬가지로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화면에서 보시면은 초기 실험으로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우리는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독특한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올해 후반에 mainnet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요 mainnet 론칭 시에 우리가 airdrop을 받을 수 있다라거나 하는 뭐 어떤 확정적인 mention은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알고 있죠. 결과론적으로는 코인 에어드랍 혹은 아이이오와 연결될 것이라는 것을요. 이 포인트는 리네아 네트워크와 커뮤니티 onboarding 플랫폼인 갤즈가 함께하는 이벤트를 통해서 모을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 주차 화면이었는데요. 어, 보시면은 총 백십육 포인트를 모을 수 있었고 대략 한 오십만 명이 참여를 했다라고 나오는데요. 아쉽게도 이 부분은 이미 기한이 끝나버려서 날짜 보시면은 오월 십일 이십이 시까지죠. 요 기한이 끝나버려서 우리는 더 이상 참여를 할 수 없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이 주차부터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어, 굉장히 아쉽게도 지금 보시는 게 이 주차 미션인데요. 어, 날짜 같은 것들은 여기 나와 있고 그리고 포인트는 최대 십오 포인트를 모을 수 있습니다. 또, 어, 중간에 보시면은 트위터 스페이스 참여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이미 지나버려서 더 이상 참여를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한번 해보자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이미 이렇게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여기서 저는 두 번째 워치 유튜브 요것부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워치 눌러주시고요. 네, 눌러주시면 이렇게 유튜브 스페이스가 진행이 되는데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희는 바로 verify 눌러주시면은 네, 이렇게 인증이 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미션 같은 경우에도 트위터 리트윗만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미 했지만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들어오셔서 여기서 리트윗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다시 돌아오셔서 여기 verify 버튼 있을 겁니다. Verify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저처럼 초록색으로 이렇게 불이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가장 위쪽에 리네아 이모지 폴 요것도 한번 진행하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드린 구글 폼 한번 눌러주시면은 요런 구글 폼으로 이동을 하는데요. 어, 퀘스트 이 주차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알았다라고 하고요. 그냥 요렇게 로그인 해주시고 당신의 지갑 주소는 무엇입니까? 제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여기다가 붙여 넣어 주시고요. 리네아를 가장 잘 나타낸 이모티콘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달 선택했습니다. To the moon이라고 해서 달 선택했고요. 제출 눌러보겠습니다. 네, 제출 누르니까 다시 한번 위쪽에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제출 눌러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눌러주시면 이렇게 제출이 모두 다 완료되었다라고 하고요. 다시 한번 지금 이 화면으로 다시 한번 돌아와 주셨고요. 어, 한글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더 이해를 하기 쉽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확인하다 위에 마우스 갖다 대주시면은 이거 보시면 수동으로 업데이트를 하거든요. 이쪽에서도 보시면은 수동으로 우리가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자주자주 와서 이십사 시간마다 매일 업데이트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verify를 눌러달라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청구 가능 기간 보시면은 십육 일 십삼 시까지 합니다. 십삼 시까지 하는데 지엠티 플러스 구라고 되어 있으니까 우리 시간이겠죠. 한국 시간으로 십육 일 오후 한 시까지 아직까지 시간이 조금 남아 있으니까 영상 접하신 분들은 제가 하듯이 이렇게 미션 해주시고요. 그리고 verify 눌러주시면은 네, 저도 아마 안 될 건데 업데이트 될 때까지 기다려라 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글 폼 작성하시고 나서 조금 기다렸다가 verify 한번 눌러보시고 안 되면 다음에 또 한번 눌러보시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모두 다 verify가 뜨면은 좌측에 여기 클레임 버튼이 있을 겁니다. 클레임 버튼을 눌러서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모아두시면은 나중에 뭐 airdrop을 받든가 혹은 아이오에 참여를 하든가 할 때 분명히 쓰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땡칠이었습니다.